우리 학교 오면 처음에 첫 기본 단계 이렇게 5차원의 지력, 심력, 체력에 대한 체화예요. 그래서 세 가지를 하는데 하나는 매일 우리 교가 부르는 것, 그 다음에 매일 운동하는 것, 그리고 안구 운동하는 것을 우리는 매일매일 해요. 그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줄게요. 이거를 짧게 짧게 10초, 15초씩 끊었어요. 그러니까
이거 음,
지금 우리 정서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하는 거예요.
집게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 사이에 뒷바퀴를 끼워.
이거 다 뭐 이렇게 짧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이제 안구 훈련해요.
우리 5차원 연수.
자, 이렇게 세 가지 훈련을 한다고요. 세 가지 훈련하는데 그 훈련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훈련대로 애들이 활동하는가를 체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주 금요일 날마다 아이들이 우리한테 내는 이거 동영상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매일 하루에 30분 정도 악기 연주를 해요. 그래서 금요일 날마다 한 곡씩 그 악기 연주한 거를 외워서 이렇게 올리는 거예요. 동영상을. 그 다음에 자기가 운동한 거를 계속해서 이렇게 동영상 올려야 돼요. 세 번째, 안구 운동한 거, 눈 운동하는 걸 이거 초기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해서 올려야 돼요. 자, 지금 여러분들이 뭘 보셨냐면 우리 아이들이 5차원 한다고 그러는데 5차원 하는 거 그냥 말로 하는 거 다 의미 없어요. 그냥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면 실제로 매일매일 학교에서 같이 연습을 하고, 연습이라는 건 뭐냐, 원리를 가르쳐주고 아이들이 매일매일 한 것이 다 동영상으로 올라와야지 우리가 그걸 활동했다고 그러는 거지, 뭐 커리큘럼에서 그걸 했다. 그럼 우리는 쳐주지도 않아요. 선생님도 해야 되고 애들이 그거대로 한 결과들을 올려보내야 된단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매일 하는 게 아침에 1시간을 3분 묵상하고 성경 읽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3분 묵상할 때도 자기가 반응에 대한 분명한 경험이 있으니까 너희들 반응하면 바뀐다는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define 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문단, 세 번째 문단, 네 번째 문단, 다섯 번째, 다섯 개 주어졌.
자, 지금 우리가 성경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성경 공부 시간이 성경을 가르치는 시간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이해해야 돼요. 뭐냐면 성경을 지금 가르치고 있는 게 아니라 성경을 보면서 지금 이제 이미 감이 오겠지만 여기 사선 치고 밑줄 치고 네모 치고 다 지금 돼 있어요. 그러니까 학문의 9단계로 성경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그리고 그것을 제대로 보고 있는가를 보는 거고, 또 여기에 줄거리나 적용하기가 있는데 아이들에게 바로 줄거리를 적게 하거나 적용하게 한 게 아니라 선생님이 한 걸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선생님이 하고 있는 거를. 그래서 선생님이 한 걸 먼저 샘플로 보여주고 그 다음에 거기에 의해서 그들이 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기존에 4명.
5차원을 가르쳐 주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5차원을 해서 익힌 사람이 자기 걸 나누는 시간이란 말이야. 그 다음에 또 뭘 하냐면 영어 성경을 본다고. 자,
어제 했던 거 정답 확인하고 또 오늘 거 여러분들 시킬 거예요, 이제. 자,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영어의 1대 원리를 자꾸 익히면서 그 안에서 주어와 동사를 찾는 거를 위주로 요한 복음을 보고 있는 겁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발성 연습 한번 해볼 거고요. 자, 손가락 준비하시고요. 봅시다. Later. Sometime later.
영어 성경을 지금 보셨는데 영어 성경 시간도 똑같이 학문의 9단계와 영어 1대 원리 5소원칙을 통해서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사선 치고 밑줄 치고 네모 치고 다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자기네들이 다 빨간 파란불 갖고 주어 동사 다 색칠을 하고 그 다음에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발성 구조법으로 해가지고 다 읽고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요한복음 거의 다 애들이 읽는다니까요. 근데 쟤네들이 초등학교 6학년에서 지금 1학년 올라온 애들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교 1학년, 6학년 애들이 얼마나 영어 공부했는지 모르더라도 어른들보다 영어 성경을 잘 읽는다니까 지금 3주 만에. 근데 그거는 영어 저는 훈련을 시킨 게 아니라는 걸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냥 선생님도 그렇게 같이 해서 읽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이런 훈련을 시켜서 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여러분들 이 수업을 보면서 수업의 내용을 보지 마세요. 저분들이 어떻게 접근하는가를 보란 말이에요. 영어도 어떻게 했냐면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잘 못 봤겠지만 처음에 내가 도중에 끊어서 본 거고 처음에 영어 요한복음이 있으면 애들이 다 사선을 먼저 한 5분이고 친 거예요. 그리고 선생님이 같이 치면서 다시 리뷰를 해줬어. 그러면 서로 뭐가 틀렸는가 아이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걸 분석을 해주고 그 다음에 색깔 다 칠하고 그 다음에 소리 내고 짧은 4, 50분 동안에 엄청난 영어에 있는 모든 내용들이 애들한테 계속해서 훈련되기 때문에 되는 거지. 뭐 일대원리가 뭐가 어떻고 뭐 주어 동사가 어떻고 그래가지고 익혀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걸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건 당연하게 하는 건데 그걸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야. 지금 우리는 오전 시간에 5차원하고 산문 묵상하고 한글 성경 읽고 영어 성경 읽고 이게 기본으로 깔려. 뭐가 들어가 있냐면 전면적 인성 들어가 있지, 창조적 지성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언어 수용성 다 들어가 있고 융합수리도 다 들어가 있는 거고 세계관도 들어가 있고 이 사람들의 지금 강의를 진도를 보지 말고 사람들은 5차원에 뭘 사용하고 있는가? 아, 이 사람은 지금 영어 시간인데 창조적 지성을 사용하고 있네. 이 사람은 수학 시간인데 융합수리만 하는 게 아니라 언어 수용성을 사용하고 있네. 그걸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하고 나서 우리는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기독교 고전 독서를 해요. 기독교 고전 독서를 하는데 여기서도 하는 게 전부 창조적 지성, 언어 수용성, 융합수리, 전면적 인성을 사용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떤 과목이 되더라도 모든 선생님이 공통적이고 그 코드를 사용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발견할 수 있냐 없냐고.
승호야, 아주 잘했어. 그럼 너도 뭐냐면 이 그림만 가지고 책을 보지 않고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적어보는 거야. 근데 책에 있는 내용이 100% 정말 똑같이 쓸 수 있으면 좋고, 근데 다 못 쓰게 하고 책에 있는 내용을 한번 써봐.
지금 기독교 고전 시간이고 처음에 다 펴서 제목 그림도 좀 제목도 보여주고 또 저자도 다 같이 읽다가 그 다음에 고공표로 가서 전체를 다 보고 또 부분으로 들어가서 형식적인 문단을 만들고 그 문단 하나하나마다 다 그림으로 그려보고 또 그림을 그린 거를 다시 리마인드해서 글을 써서 다시 내가 공부한 거하고 맞는가 비교해 보는 거예요. 여기에는 학문의 9단계도 들어가 있고 전면적 인성도 들어가 있고 글을 그림으로 그린 거는 함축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수학에서 나오는. 그리고 그림을 가지고 다시 책을 안 보고 글을 쓰는 걸 구체화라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융합수리에 있는 것들, 창조적 지성에 있는 것, 그런 모든 것들에 있는 것들이 다 거기서 지금 쓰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고전 독서 시간을 통해서 고전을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갖고 있는 이 도구를 통해서 그 어려운 고전을 다 이해하고 그것을 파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수업이란 말이에요. 우리 수업. 그리고 그 아이들은 진짜 그렇게 돼요. 그렇게 되면 거기서도 얘기해 주지만 애들이 기적을 이렇게 경험한다고. 그리스도를 본받아라 같은 그런 고도의 그 어려운 고전을 읽은 애들이 사회책, 역사책, 아까 아무것도 아닌 책으로 진짜 변화된다니까. 지금 이제 여기까지 봐. 그럼 이제 오전에 굉장히 많은 걸 했잖아요. 5차원 운동도 했고, 3분 묵상도 했고, 그 다음에 한글 성경 읽기도 했고, 그 다음에 그 시간을 통해서 매일 하루에 1시간씩 성경도 읽고, 영어 성경 읽기 시작하고, 지금 본 대로 고전 독서를 했어요. 이 정도 실력이면 지금 중학교 1학년 애들 놓고 하는 건데, 대학생들도 이거 우리나라 대학생들은 이거 못 따라가고, 근데 왜 되느냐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가르치는 분들이 그렇게 해온 사람이기 때문에 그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끝나고 나서 세 가지를 해요. 융합수리, 창조적 지성, 언어 수용성. 지금 세 가지 수업을 지금 볼 건데, 이거 수학 시간이에요.
너무너무 잘한다. 피타고러스의 신념을
배워드리겠지만 어떤 의식이 되겠습니다.
그랬더니 루트 2, 아까 루트 2는 1.314 해가지고 끝이 없는 숫자가 있다는 걸 발견한 거예요. 탔고 선은 이렇게 탔다. 수학 시간인데 사회하고 똑같아요. 과학 시간이나 국어 시간하고 똑같이 사선 치고 밑줄 치고 Q는 question, A는 answer예요. 질문하고 답하는 거야.
과학이랑 이렇게 다 엄청 연결돼 있고 또 다 Q&A를 통해서 이렇게.
근데 수학 시간에 몇 가지 우리의 본질적인 요소들이 들어가 있어요. 수학을 잘하는 방법은 지적, 신력, 체력, 자기관리, 인간관계 5가지를 잘해야지 수학을 잘한다는 걸 내가 강조했고, 자, 그리고 수학을 설명하면서 그것이 수학의 일대원리 오소원칙만 사용한 게 아니에요. 창조적 지성을 그대로 사용해가지고 학문의 9단계를 다 활용해서 수학이라는 게 이루어지지 수학 시간에 수학 문제 몇 개 풀어주는 걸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어떤 수학 문제든지 우리가 갖고 있는 방식으로 하는 것이 수학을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지 수학 문제를 많이 푸는 게 아니라고요. 그래서 이제 QA 놓는 거를 이제 보면은 이거를 모델로 내가 하나 가르쳐주고 학교에 있는 모든 수학 문제를 이 방식으로 푼다고. 우리
해놓고 내용 해놓고 끝에다가 그림. 그러니까 뭔 내용이냐 살짝 보여주면 약간 이런 느낌 있죠? 구분 있고 내용 있고 그림 있고. 이제 가장 밑에 부분 가장 넓은 거예요. 이게 뭐냐면요. between은요 두 개가 있어요. 두 개의 가운데 껴있을 때 between이라고 하고요. among은 셋 이상, 셋, 넷, 다섯.
5차원 교육을 한다는 거는 창조적 지성 진도 나가는 게 5차원이 아니고 전면적 인성 진도 나가는 게 아니고 융합수리 진도 나가는 게 아니고 언어 수용성 진도 나가는 게 5차원이 아니에요. 그런데 그것이 모든 수업에 지금 다 들어가서 그것이 통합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어서 아이들은 낯설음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한 우리 학교를 2주 정도 다니면 국어 시간이나 영어 시간이나 수학 시간이나 성경 공부 시간이나 영어 성경 공부 시간이나 고전 독서 시간이나 수학 시간이나 아이들에게 동일한 통합적인 이 5가지가 다 이루어지고 있다는 걸 아이들이 경험한단 말이에요. 서로 얘기하자면 교장 선생님은 사회를 어떻게 가르쳐주고 있는가를 한번 보시고 또 과학은 어떻게 가르치고 있는가를 한번 보라고요.
보고 전체를 보고 부분을 보는 거. 박사님께서 뭐라냐면 전체를 보고 부분을 볼 수 있는 힘을 키워야 돼. 이거는 전체를 보는 거야, 이거는. 그래서 오늘은 이 직관의 변화가 오게끔 무조건 해야 돼.
자기가 생각하는 대로, 자기가 뭐 하고 싶은 만큼, 이거는 안 돼. 어떤 글을 보든지 간에 의미단을 끊고, 여기 아까 기악 깊은 곳에 마그마가 딱 하면 여러분이 이 사진이 이게 딱 떠올라요, 이게. 첫 번째는 여러분이 직권의 변화를 타이머 가지고 사선 쳐서 읽는 거야. 사선 쳐서 읽다가 중요한 건 네모, 아니, 모르는 단어 네모, 중요한 건 밑줄, 또 사선, 밑줄, 이렇게 계속 가는 거야. 지안이 같은 경우는 어떤 일이 생겨요? 10번 있잖아. 그러면 10분 만에 읽어. 그러니까 10분 만에 읽는데 뭐냐면 의미 단위를 끄는 것이 다 머리에 들어왔다는 얘기야. 다 들어온다니까. 정말 이거는 박사님 만든 비밀이야. 이거 신기한 비밀이야, 이거는. 신비라 그래. 여러분 10번 사선 쳐서 읽잖아. 그러면 거짓말처럼 그게 다 들어있어. 그래서 10번 읽으면 이것이 어떠냐면 내 머리에 11시간 걸린 게 10분 읽어. 그러면
저는 항상 다 못하고 이랬는데 오늘은 꼭 10번 읽어서 한번 10분 안에 읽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무슨 시간이냐면 과학 시간이에요. 근데 과학 시간에 과학을 어떻게 가르쳐 줬는지 알잖아요. 학문의 9단계로 다 해서 사선치고 밑줄치고 네모치고 국어하듯이 다 문단 나눠서 그 시스템을 만들고, 그리고 선생님이 중요한 거 다 했어요. 다. 그리고 나머지 시간을 또 이제 50분이라면 20분 동안에 그 작업하고 애들이 한 30분 동안에 자기네들이 또 다 해가지고 할 수 있는 데까지 거의 다. 그리고 숙제를 내준 게 집에 가서 10번 읽어오라는 거예요. 10번. 그 한 단원을, 큰 대단원, 그중에 중단원이 3개가 있고 소단원은 뭐 한 10개 이상 넘는 그거를 아이들이 10번 읽고 어떻게 변화됐는가 한번 잠깐만 보자고요. 여기 보면 준영이라는 처음에 21분 걸렸어요. 얘는 왜 그러냐면 좀 훈련이 되네요. 여기 와서 훈련이 되는데, 근데 어떤 그러더라도 22분 걸린 게 나중에 5분 정도로 한 4배 이상 빨라졌고요. 규빈이라는 32분이 7분으로, 이걸 지금 뭐 빨리 읽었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아이들이 그럴 수 있는 프레임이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사선치기가 뭔지 알고 밑줄치기가 뭔지 알고, 그 다음에 네모치기가 뭔지 알고, 고공학습이 뭔지 알고, 그리고 전체를 고공으로 보고, 그렇게 훈련을 됐기 때문에 이게 의미가 있는 거지. 사회시간 샘플로 하나만 더 보여주고 마무리 짓게요.
차의 일에 이게 뭐 차의 목적 차례라 그랬는데 핵심은 날씨야. 뭐라고? 모든 거는 날씨를 설명하고 있는 거야. 내가 아까 또 글을 읽으면서 한 문단 끝나면 요 옆에다가 자기 줄거리 요약하고 또 두 번째 문단 요약하고 세 번째 문단 요약 딱 해놓고 그걸 가지고 그걸 보실 거예요. 여러분 이게 이제 익숙하면 이거가 되면은 여러분이 학년 나이와 상관없이 어떤 책도 소화할 수가 있다니까.
사회도 여태까지 배운 모든 거하고 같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여러분들 사회 가르칠 때 자꾸 사회 내용을 가르쳐 주려고 그러는데 내용은 우리가 가르쳐 준 게 아니라 애들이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내용을 잘 알려면 그것이 형식 문단이 어떻게 돼 있고 거기서 중요한 내용이 뭔지 밑줄 칠 줄 알고 핵심어에 네모 칠 줄 알고 그리고 자꾸 네모를 쳐서 개념을 심화할 줄 알고 그런 사람이 사회를 잘하는 거지 여러분들이 사회를 잘 설명해 줬다고 잘하는 게 아니라고 우리는 이미 정리하고 나가는 거예요. 이 시간을 통해서 학문의 9단계 그리고 언어 수용성, 융합수리의 그 5가지 생각하는 방법, 전면적 인성을 통해서 몸이 받쳐주고 머리가 받쳐주고 심적인 탄력성이 받쳐주는 걸 전제로 까는 거예요. 지금 통해서 세계관이 그것을 뒷받침 쳐준다는 거를 전제로 깔고 우리가 이걸 나가는 거란 말이에요.